전기차는 확실히 더 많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아질 겁니다. 근거 없는 주장이 아닙니다. 국제에너지기구인 IEA의 2023년 글로벌 전기차 동향을 보면 2020년 300만 대에 불과했던 전기차 판매량이 2022년 1000만 대가 넘게 팔리면서 무려 3배가 넘게 증가했죠. 올해 2023년에는 1400만 대가 팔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그냥 자동차가 많이 팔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신규로 판매된 자동차 중에서 전기차 비율이 2020년 4%에서 2022년에는 14%로 역시 3배 넘게 그 비율이 증가했고 올해는 18%의 점유율이 예상됩니다. 데이터만 보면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침투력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인 것은 명백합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들은 주로 3개의 지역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중국, 유럽, 그리고 미국이죠. 작년에 전기차를 100대 팔았다면 60대는 중국에서, 27대는 유럽에서, 그리고 8대는 미국에서 가져갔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전기차는 왜 점점 전 세계로 스며들고 있는 걸까요? 많은 이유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딱 두 가지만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지금의 주류인 엔진으로 움직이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규제 강화에 있습니다. 미국은 2026년부터 신규 차량에 대한 배출가스 규제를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기오염을 완화시키고자 하는 것이죠. 유럽은 더 무섭습니다. 유럽연합 EU에 따르면 2035년부터는 특정 연료를 제외하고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아예 금지시켰습니다. 결국 전 세계를 주무르는 강대국들에서 내연기관 자동차를 못 살게 구니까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전기차 노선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전기차의 단순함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엔진은 구조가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그리고 연료를 분사하고 폭발시켜서 에너지를 얻는 엔진의 특성상 고압과 고열에 견뎌야만 하죠. 그뿐일까요? 차량마다 요구하는 엔진 성능이 모두 달라서 다양한 라인업의 엔진도 개발해야만 하죠. 그렇기에 엔진은 개발하기가 너무 힘들지만 역설적으로 현재 전세계 자동차 시장을 주름잡고 있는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졌습니다. 엔진의 기술력이 곧 우리 회사의 기술력이고 이 엔진을 개발하려면 하루 이틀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테슬라발 전기차 시대가 갑작스럽게 찾아오면서 엔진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청소기, 냉장고 같이 우리 주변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모터가 이제 엔진을 대신한다고 합니다. 이 모터는 돈을 많이 써서 힘들게 개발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시중에 있는 수많은 모터 업체 둘러보고 그 중에서 내가 만들고 싶은 전기차 출력에 맞게 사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에 모터의 개발 기간은 엔진에 비하면 비약적으로 짧아지게 되고 누구나 원하는 모터를 가질 수 있게 된 겁니다. 과장 조금 보태서 내가 전기차를 만들고 싶으면 A 업체에 가서 전기 모터 사오고 B 업체에 가서 배터리를 사와서 알맞게 제어만 해준다면 대충 굴러갈 수는 있다는 소리입니다. 100년 넘게 이어져 온 내연기관 자동차 시대에서는 상상조차 못할 혁신인 것이죠. 이렇게 전기차 제조의 진입장벽이 낮아지자 냄새를 맡은 중국이 먼저 들이댑니다. 그동안 유럽의 프리미엄 브랜드와 한국, 일본의 가성비 자동차들에 눌려있던 시절을 벗어나서 어차피 이제 다 새로 시작하는 마당에 전기차를 통해 세계를 한번 잡아보겠다, 이런 포부로 전기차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중국은 올해 처음으로 전기차 글로벌 수출 1위에 오를 예정입니다. 2021년에는 한국을 제치고 처음 3위를 차지했고, 작년에는 독일을 제치고 2위로 올라서더니 올해는 기어이 1위 일본을 제쳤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전기차 시장 점유율을 단시간에 늘릴 수 있었던 비결은 뭐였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배터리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기업들이 만드는 그 배터리 맞습니다. 통상적으로 전기차 원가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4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저렴하게 수출하려면 배터리 가격이 가장 중요한데, 중국 기업들은 자국 기업에서 저렴하게 배터리를 조달하면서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전 세계 시장을 휩쓸고 있는 것이죠. 중국의 전기차 점유율이 무시할 수 없게 되자 미국을 필두로 다양한 나라들이 중국을 공격하게 됩니다. 미국은 작년 8월 중국 자본이 25% 이상 투입된 기업으로부터 전기차 배터리 소재를 공급받아 전기차를 생산할 경우 7,500달러, 우리 돈 970만원에 달하는 보조금을 받을 수 없다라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제정했습니다. 프랑스 역시 이를 따라해서 내년 1월부터 자국에 수입되는 전기차 대부분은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고 발표합니다. 이제 전기차 시장은 중국의 가격 경쟁력과 중국이 아닌 나라들의 견제 사이에서 팽팽한 줄다리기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차 시장 점유율을 놓고 싸우는 이 치열한 게임의 핵심은 뭘까요? 앞서 언급했듯이 바로 비싼 가격입니다. 한 예로 미국에서 팔리는 자동차의 평균 가격은 46,000달러인데 전기차 신차 가격이 58,000달러입니다. 전기차를 사려면 기존 자동차보다 12,000달러나 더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12,000달러나 더 줬으니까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그만큼의 가치를 해야 하잖아요. 자동차에서 소비자가 느끼는 가치는 나를 얼마나 덜 귀찮게 해주느냐가 핵심입니다. 연료를 한번 넣으면 얼마나 오래 가는지, 그리고 연료를 넣을 곳은 접근성이 좋은지, 또 주기적으로 소모품 교체는 얼마나 해줘야 하는지가 소비자가 자동차에서 느끼는 가치라는 겁니다. 승차감이나 디자인은 차마다 다르니까 예외로 하고요. 결국 이런 불만들은 배터리의 성능 개선과 전기차 충전소 확대로 해결이 가능한데, 이게 단기간에 쉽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해결이 가능한 게 바로 배터리 가격을 낮추는 겁니다. 미국의 한 에너지 분석 업체에 따르면 배터리 가격이 현재보다 절반 수준으로 낮아져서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차의 가격이 동일해진다면 2030년까지 전기차 판매량 비율이 전체의 66%에 달할 거라는 보고서도 있죠. 이 모든 점을 종합해 볼 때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 관찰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배터리 회사들이 연구 개발을 통해 배터리 성능은 높이고 가격은 낮추는 것이 중요하고, 동시에 전국의 전기차 충전소가 많이 깔려서 소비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하면 됩니다. 낮아지는 전기차 가격이 내연기관 자동차와 동일해지는 순간 전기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두익경제였고요. 전기차도 이해했으니까 같이 경제 공부해봅시다.